재주가 용코. 못 건너가면 그날로 인생 쫑이다.
아이고.
정신 바짝 차려서 국거리로 한번 건너가 보세나. 으이씨고.
저거 일부러 다리 힘줘서.
으이씨고.
와!
으이씨고.
와!
아따, 건너오는데 줄이 얼마나 날개를 피던가 하마터면 갈 뻔했어. 그나저나 이번에는 앞으로만 건너갈 것이 아니라 뒤로도 한번 건너가 보는데 밥 먹고 이것만 했습니다.
뒤로!
앞으로 갈 적에야 눈이 있으니 조심스럽게 건너가는데 뒤로 갈 때에는 뒤에 눈이 있나 코가 있나 좌우지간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를 믿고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예. 박수 치신 분들만 한 백년 오래오래 사시고 로또당 정되시고 돈이 최고네. 그래요. 안 치신 분들은 알아서들 하시고 때려라 정통 헐시고
가다 돌아서나?
헐시고.
어이구. 와!
참 잘하거나 말거나 깜짝 놀랐네.
<laughs> 그나저나 건너오면서 쭉 둘러보니까 오늘 이쁘신 이모님들이 많이 들어오셨네. 그래요. 다들 자기들이 제일 이쁘다고 하겠지. 있다고 치고 그분들을 뵈니까 생각난 재주 하나가 있는데, 옛날 시골 아낙네들은 치마를 옆구리에 슬쩍 끼고 버선발로 기품 있게 점잖게 아장아장 걸어가는데, 요즘 이모님들은 어떻게 걸어가는 고 하니 이 하이힐을 신었으니 엉덩이는 하늘 높이 삐쭉 올라가고 요놈의 엉덩이가 가만히 있으면 될 것인데 북쪽으로 갔다 서쪽으로 갔다 이리 저리 왔다 갔다 흔들어 제끼는데, 제가 그 흉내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응? 어이구.
꼭 이렇게 하던 것이었다.
옆에서 눈이 공감 갑니다.
정의정의 작품 얼씨구. 아니 그나저나 이쪽 분들은 이 어름산이 엉덩이를 보셨는데 이쪽 분들은 어름산이 엉덩이를 못 보셔가지고 아쉽죠? 아쉬울 것도 많네. 그래서 1+1으로 한 번 더 가세나. 정의정의 작품 얼씨구.
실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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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
아우 허리야. 이거 어떻게 하고 흔들고 다니는 거예요 이거. 멋있어요? 참 미인이십니다. <laughs> 하여보게. 그나저나 이번에는 어떤 재주인고 하니 엽사 홍제비라는 것을 한번 해보세요. 타령장단이었다. 정쿵 하시고 하시고 하시고.
와 이거. 오! 오! 아프니까 이번엔 벌려서 안 왔나봐.
네. 사실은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면 줄을 타기가 힘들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박수를 많이 쳐주셔서 제가 죽을 똥 말똥 타고 있습니다.
아따 오늘 호응도 좋은데 밤새도록 탈까? 저도 사람입니다. 네, 여북에 이번에는 어떤 재주인고 하니 황새 두렁 넘기라는 것을 한번 해보는데 황새가 논두렁을 넘어갑니다.
상큼상큼?
제가 그걸 똑같이 따라해보겠습니다. 으이씨고 으이씨고 잘한다. 아이씨고요.
오.
잘한다.
오.
아이씨고
야.
아이씨고. 한 번 더요? 한 번 더나마나 안 아픈 데가 없어. 아이고 배워도 이딴 걸 배워가지고 아이고 먹고 살기 참 힘드네. 아 여보게, 근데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내가 아프다는데. 즐겨하는구만. 아이씨고야. 어쨌거나 이번에는 어떤 재주인고 하니? 이번에는 양반 걸음걸이를 한번 흉내를 내보는데 이 양반이 어찌나 느리느리 걷는지 승질급한 사람도 못 본다.
오.
양반이 멋이 잔뜩 들어서 온열 쇠불알 늘어지듯이 한번 걸어가 보는데 요즘 애들 다 알아듣네.
13불알.
빨라. 그 걸음걸이가 간일이었다. 굿거리야. 으이씨고 으이씨고
와.
으이씨고. 하여보게 이번에는 어떤 재주인고 하니? 무릎 꿇기라는 것을 한번 해보세요. 이 재주는 장단이 느리면 재미가 없으니 장단 바짝 몰아놓고 한번 나와보세요. 정인정 인정적구.
싸.
아이씨고야.
어이구! 아, 그냥 가기도 힘든데 저렇게.
<laughs> 영혼 1도 없으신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아, 최고예요, 최고. 아우, 감사합니다. 제가 뭐 관객을 많이 만나봤지만 이렇게 호응이 좋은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야, 여기 시민들 훌륭하신 분들이시네요. 야, 센스도 좋으시고. 그래서 제가 아프든지 말든지 그냥 속도 모르고 마음도 모르고 죽을 똥 말똥 타겠습니다. <laughs> 아여보게 이번에는 쌍홍제비라는 것을 한번 해보는데, 그나저나 저 작가님 죄송한데 여기 범위 내에만 안 오셨으면 좋겠어요. 찍는 건 좋은데 어차피 혼자 가져가시는 거 아니에요? 저 주실 거예요? 아, 이거 훌륭하신 분이네.
아, 주신대. <laughs>
원래 보통 도망가시거든. 꼭 주시고 가시는 거예요? 아, 제가 서비스로다가 김치. 네, 아유 감사합니다. 원래 5만원짜리인데 그냥 공짜로 해드릴게요. 아여보게 쌍홍제비렸다. 동풍! 얼씨구 잘한다.
오, 옳차!
얼씨구야! 아, 얼씨구.
우! 아이쿠야! 아! 우!
알 쪼개지겠다.
아니야, 본래 두 개를 쪼개졌잖아, 그래서.
아, 그러네.
그나저나 우리 아버님들 너무 좋아하시네. 제 거 걱정할 연세는 아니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나저나 애들 있어서 말을 못하고 불난다 불나. 아이고. 그래도 제 거는 조립식이어가지고 와이프 품에다가 띄워놓고 왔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laughs>
여보게, 이번에는 어떤 재주이고 하니? 이번부터 제대로 한번 놀아보세라.
오.
전에 보여드렸던 쌍홍제비와 역사홍제비를 합쳐서 보여드리는데 기가 막힌 재주렸다. 타령장단이렸다. 정풍 얼씨구 얼씨구.
샤!
어이야! 어야! 오차! 어이구야! 아프겠다!
다 끝난 마당에 더 잘 나오네. 아파야 박수가 나와. 네? 또 잘하고 또 잘해요? 아유, 이순신 장군보다 훌륭하신 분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여보게. 이게 사실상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어서 재주가 한 25,000개는 있는데 다 보여드리지는 못해서 죄송스럽고 내년에도 또 와가지고 더 좋은 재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아, 여보게, 이렇게 박수가 많이 나오는데 그냥 갈 수가 있나. 선물로다가 제가 한 번 더 타겠습니다.
잘생겼다! 와!
이번 재주는 거둥필기라는 것인데 사실 이렇게 바람에는 절대 탈 수가 없는 재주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박수를 많이 쳐주시니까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때려라 정인영 정적후 헐시고 헐시고
어차! 와! 와!
헐시고.
와! 어차! 우! 멋져요! 와!
누구 속도 모르고 막. 아, 여보게 터진 것 같아. 네? 터졌냐고요? 예, 아, 제 거 걱정할 연세는 아니시죠. <laughs> 아이고, 아, 여보게. 와, 네, 힘드네. 어떻게 재밌게 구경하셨습니까?
에!
감사합니다. 네, 저희 공연을 보시고 많은 힐링이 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의 댁내 가정에는 항상 강 같은 평화와 행복이 가득가득 넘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하여보게 마지막 재주는 설명이 필요 없네. 때려라 정의를 정적후.
한 번 더. 와, 오야! 와! 우!
얼씨구야.
오야! 어, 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